안녕하세요. 럭키아빠의 돈 버는 이야기의 럭키아빠입니다. 4월달 공모주 가뭄이 끝나고 5월 이제 시작이 되면서 기대를 좀 했지만 아직까지는 밍숭맹숭한 5월인 느낌입니다. 다음 주 일반 종목 4종목 그리고 리츠 종목 1종목 해서 총 5개 종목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한 종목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K시더스는 상장 철회를 하고 남은 2주차의 주인공은 과연 어떤 종목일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가온칩스입니다. 2주차 청약 첫 타자는 가온칩스고요. 금요일 수요예측 결과가 나왔고 확약이 살짝 아쉽긴 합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좋은 수요예측 결과로 보여지고 있고요. 균등 배정은 추첨 한 주 정도로 예상하고 있기에 그렇게 이제 실수익은 그렇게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을 할 것 같습니다. 기업 분석 포스팅도 다 완료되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은 이제 태림페이퍼입니다. 지난 금요일에도 제지 관련 종목들이 이제 상승이 있었었는데 시장 분위기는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이제 구주 매출이 40%가량 존재하게 있고요. SK시더스와 같은 길을 걸을지 혹은 이제 욕심을 버리고 상장할지는 수요예측 결과를 지켜봐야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LG에너지솔루션 이후 두 번째로 큰 대어 원스토어였고요. 최근 TV에서도 이제 광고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도 알고 계실 텐데요. 일단은 원스토어 역시나 구주 매출이 20%가량, 29%가량 존재하고 있습니다. 아직 청약까지는 이제 기간적 여유도 있고 하기 때문에 대어인 만큼 5개 증권사에서 진행이 되게 되고요. 다만 이제 NH라든가 KB, SK 3개 증권사 정도는 기본적으로 준비를 해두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상장 일정입니다. 청약이 없었기 때문에 일반 종목들의 상장 일정도 없습니다. 유무상증자 참여하신 분들께서는 상장일 체크하시면 되시겠고요. 다음 이제 실권주 일정입니다. 솔루스 첨단 소재 실권주 일정이 목요일, 금요일 12일부터 13일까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실권주 일정이 실권주가 나오지 않더라고 하면은 실권주 일정이 진행되지 않을 거고요. 발행가가 보니까 49,400원, 그리고 이제 지난 금요일에 종가가 보면은 66,800원으로 갭이 현재 35%가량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제 실권주는 좀 발생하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을 해보고 있고요. 발생한다라고 하면은 제가 이제 텔레그램이나 블로그를 통해서 한번 더 안내를 드릴 거고요. 일단은 이제 실권주가 발생할 경우, 가장 문제는 아무래도 이제 일반 종목들과의 일정이 겹치는 부분입니다. 4개 종목들과의 일정이 겹치기 때문에 비례 청약까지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금 분배에 이제 좋은 결정하셔서 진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확약 해제 일정입니다. 상장에 따상을 기록했던 4x4가 상장한 지 벌써 15일이 되면서 첫 물량이 풀리게 됩니다. 아셈스도 이제 3개월 물량이 풀리게 되는데 지금 위치가 저는 개인적으로 중요한 위치라고 좀 느껴지고 있기 때문에 이 물량이 어떤 변수를 보일지 좀 지켜봐야 되겠고요. 나래나노텍도 해제 일정은 있으나 해제된 물량은 없습니다. 자, 마무리하면서 상장 복귀할 일정이 없기 때문에 상장일 복귀에 대한 내용은 따로 없습니다. 지난주 시장의 하락세로 제대로 된 매매는 저도 진행하지는 않았었고요. 하지만 이제 다행히 보유하고 있던 럭키피, 리파인하고 이제 그 다음에 솔루엠이 조금 상승해주면서 익절로 이제 일부 비중을 좀 줄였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매매했던 대한전선은 이제 슈팅이 나오면서 익절을 했지만 나머지 손실 종목들은 저는 이제 손절하지 않고 홀딩으로 현재 대응을 하고 있고요. 대한전선과 관련해서 5월 7일에 멤버십 채널에 공유했던 영상도 열어놨으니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5월 2주차에 상승할 만한 종목을 찾는 럭키픽은 5월 8일 일요일 밤 10시에 라이브로도 지난주와처럼 라이브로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함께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